안녕하세요. 로또스쿨 로티처예요. 오늘 수업은 강력한 제외수 찾기 수업이에요. 지난 구백구십삼 회차에서는 로티처는 이십오 번, 로파고는 구 번을 강력한 제외수로 선정하였었는데 보는 바와 같이 완벽하게 제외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번 구백구십사 회차에서도 강력한 제외수를 각각 골라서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지난 구백구십이 회차 보너스볼은 이십사 번이었고 이십사 번의 왼쪽 이호수 이십삼 번, 그리고 이월수 이십사 번, 오른쪽 이호수 이십오 번, 이 셋 중에 확률상 가장 안 나올 수 있는 번호인 이십오 번을 골랐고 완벽하게 제외 성공하였습니다. 재밌는 사실은 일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역발상 투자 전략에 의하면 십팔 번, 십사 번, 이십사 번 로또 일 등에 필요한 번호인 여섯 개 중에 세 개가 나왔고 로티처가 선보인 제외수 기법의 역발상 기법으로 종종 이렇게 출연하게 됩니다. 제외수 찾는 기법으로 역으로 이용했을 경우 이런 식으로 번호가 나옴을 알 수가 있어요. 언젠가 이러한 방식으로 역발상 투자 기법을 선보이도록 할게요. 보는 바와 같이 생각보다 많이 나옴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를 보시면 삼십오 번, 사십일 번, 삼십구 번, 삼십사 번, 구 번, 삼십사 번 중복을 제외한 총 다섯 개가 나왔죠. 다섯 개면 로또 일 등 당첨번호인 여섯 개 중에 한 개가 모자란 번호예요. 이런 식으로 역발상 기법은 언젠가 로티처가 선보일 거니까 많은 기대를 해주시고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준 학생이 있으면 이 기회에 함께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로티처가 힘이 나서 여러분에게 더 좋은 기법과 번호들을 소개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니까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신 학생이 있으면 이 기회에 반드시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아무튼 이번 구백구십삼 회차의 강력한 제외수를 골라보면 사십사 번의 왼쪽 이호수 삼십삼 번, 그리고 이월수 사십사 번, 그리고 오른쪽 이호수 사십오 번이 있네요. 이번 회차에서는 직전 보너스볼인 사십사 번의 오른쪽 이호수인 사십오 번을 강력한 제외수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오 번을 다음 회차 강력한 제외수로 고른 이유는 일단 보너스볼의 오른쪽 이호수가 가장 낮은 빈출률을 보이고 보너스볼로 사십사 번이 나왔을 경우는 구백구십삼 회차를 제외하고 역대 열일곱 번의 빈출이 있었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사십사 번이 보너스볼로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에 사십오 번이 당번수로 나온 경우는 보는 바와 같이 사백삼십 회차에 보너스볼 사십사 번이 나오고 그 다음 회차인 사백삼십일 회에 사십오 번이 나오는 경우는 딱 한 번 있었어요. 정리하면 구백구십삼 회차를 제외한 나머지 회차 중에서 총 열일곱 번의 보너스볼 사십사 번이 빈출을 하였고 그러할 경우에 단 한 번만 딱 한 번 빈출할 확률입니다. 이런 식으로 다음 회차에 사십오 번이 나올 확률은 오 점 구 퍼센트의 낮은 빈출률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므로 그 어느 때보다 로티처는 사십오 번을 다음 회차 강력한 제외수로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로파고의 제외수 추천이 이어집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멈춰라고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멈춰!
자, 번호가 나왔습니다. 로파고는 팔 번, 삼십오 번, 십오 번을 제외수로 추천을 하였는데 이 세 개의 번호 중에서 로티처는 삼십오 번을 강력한 제외수로 고를게요. 고른 이유는 빈도수 랭킹이 이 셋 중에 가장 낮고 이번 구백구십사 회차에서는 단번대에서 빈출 확률이 높다고 판단이 되어서 안전적으로 삼십오 번을 강력한 제외수를 고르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어서 삼십오 번을 이번 구백구십사 회차 강력한 제외수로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하면 이번 구백구십사 회차 강력한 제외수는 로티처는 사십오 번, 로파고는 삼십오 번을 강력한 제외수로 선정하였습니다. 이번 구백구십사 회차의 로또스쿨 학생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희망하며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